야수님 들어오세요. 휘두르기 한 대, 팔 딱대, 찍기. 어쩌다가 성직자가 야수가 되었느냐. 네, 회개시켜주도록 하겠다. 아, 어우, 잠시만. 락온 풀고 해야겠다. 한 번 찍고 한 번 더 찍어. 안 찍네. 찍고, 어? 공짜 패턴인가? 휘두르고 잡고. 아, 왜 때릴 듯 말 듯 이 새끼 나를 간봐? 휘둘러. 이 새끼야, 어딜 그렇게 안 보고 휘둘러. 아이고. 찍고 점프. 머리를 때리고 싶은데 각을 안 주네요. 톱 단창으로 해볼까? 휘두르고 한 번 더? 변형으로 싸우겠습니다. 이게 찌르기. 어딜 어딜 어딜. 이게 안 맞네. 이게 안 맞아. 자, 조바심 가질 필요 없습니다. 저 녀석이 조바심 가져야 돼요. 아, 간번에 찍고 날라오나? 큰 거 가나? 두 대. 아, 이 새끼가 찍고, 아, 찔러. 머리통을 깨야 돼. 자, 휘두르고. 오케이. 톱단창이 더 좋은 것 같은데? 아, 왜 이강했지 이걸?
바로 머리 깨고. 역시 독단창이 훨씬 좋네요. 아, 아. 이게 안 맞. 그래, 회복해라. 확. 주먹, 두 대. 찍어. 아. 살짝 짧네요. 찍고, 찍어. 맛있고, 아주 맛있고. 찍고, 찍고. 찍고, 아우, 쉣. 찍고. 앞이 안 보이나? 찍고, 찍고. 패턴이 많진 않아요? 어, 한 번 더. 잡기 하지 마! 어. 사, 오, 육. 아, 오, 잠깐 위험한. 찍고, 한 번 더 한다. 뽑고. 이렇게 낚시를 왜 이렇게. 둘, 두 손, 따세. 앞자 먹으라. 내장 뽑기.